자, 우리 소폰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이유나입니다. 오늘 소폰 함께 봐볼 텐데요. 업비트 기준으로 오십육 점 삼삼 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빠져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상장하고 나서 계속해서 빠지는 이 가격에 우리 홀더분들 지금 손실이 굉장히 크실 텐데요. 이 하락 랠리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는 하락폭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 우리 홀더분들과 대응과 분석 함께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지금 한 시간봉, 네 시간봉 모두 다 지금 크게 매도의 힘 붙으면서 과매도 영역으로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소폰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봉상으로도 지금 매도 엄청 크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이제 대응을 꼭 해 나가셔야 되고요. 무조건적으로 홀딩이 아니라 대응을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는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지금 채널 개설한 만큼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대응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 하락폭 크게 빠져나갈 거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구구오이 칠팔칠칠 제 번호로 직접 소폰 물렸는데 평단가 얼마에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 연락 남겨주시면 전문가 이 의견 여러분들 작성해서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하락장 가운데서도 이 손실복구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많으실 텐데 항상 단타 종목은 있습니다. 이 단타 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나와주는 상태고요. 제가 오늘도 이렇게 무료로 이 무료 추천픽 어제 연락 주신 선착순 스무 분께 아침 일곱 시경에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이 스레드 홀드 문자 발송해 드렸는데 제가 이십 원 부근에 잡아드리고 나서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칠 분경에 이렇게 스레스 홀드 한 시간 분봉상으로 매수 크게 들어오면서 이십이 원 넘어서 올라갔던 흔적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코인 제가 일곱 시에 문자 보내드리고 나서 여기서 매수 매도 잡아 놓으셨다면 오늘 오전 두 시간 만에 십 퍼센트 수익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스레스 홀드의 경우에는 이렇게 매수가 이전에 비해서 크게 들어오면서 매집이 이뤄지고 있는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오늘 반등 또 나와줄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그래서 우리 소폰 홀더분들 지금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이 변동성 높은 시장 제가 이전 불장에서도 많은 분들 수익 볼 수 있게 원금 회복하실 수 있게 도와드렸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복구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들 빠른 시일 안에 조금이나마 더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 하단에 이렇게 유나의 무료 정보 신청 양식도 지금 채널 개설과 함께 이벤트 달아놨습니다. 이 평일 단타, 난 단타가 정말 무섭다 하시는 우리 홀더분들 위해서 매집주도 달아놨는데요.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개인, 뭐 고래 모두 다 이 거래 내역이 투명하게 남죠. 이더스캔, 이더리움 기반의 종목들은 이더스캔 통해서 지갑의 이동 모두 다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시장에서 관심이 쏠리고 있는 올해 이 불장 테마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섹터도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선순환이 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분석을 기반으로 고래들이 들어가 있는 매집주 종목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문자 한 통씩 받아보셔서 이 종목 체크해 나가시면 이번 불장 정말 크게 가져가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 종목 받아보시고 투자는 여러분들 자유롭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전문가의 정보 하나가 여러분들의 손실 복구와 이번 불장 졸업까지 이어지신다면 안 받아보실 이유가 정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번 하락장에 소폰 외에도 물리신 종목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 다음 불장까지 이 종목 브리핑, 내 종목이 괜찮은 건지 상담 진단 전문가의 이 의견 한 번씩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대응해 나가실 때 조금이나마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 하반기 불장 기다리시는 우리 홀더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언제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고민이 되신다면 이번 코인 시장 여러분들 공부해 나가시면서 이번 불장 준비해 나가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우리 공부방에도 이렇게 알트코인, 도미넌스 관련해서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지지 구간 도달을 했고 향후 며칠 내로 큰 변동성 나올 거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지금 이슈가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 이 스테이블 코인 제외하고 이 dominance가 전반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부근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이 알트코인 랠리가 이전과 같이 전개가 될 수 있다라는 설명 여러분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 매일같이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꼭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서 이번 불장 크게 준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 필요하신 부분에 답변 드릴 수 있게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락처는요, 이 개인정보 보호법이 있기 때문에 상업적 목적, 외부 공유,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나눠드리는 만큼 이 무료 혜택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서 이번 불장 저와 함께 끝까지 졸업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불장 여러분들 이전과 같지 않을 겁니다. 미친 불장, 상장 비임, 상폐빔 있을 수가 없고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 한계가 있을 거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 전문가의 시선에서 의견 한 번씩 받아가시면 이 대응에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만큼 소폰 종목 계속해서 매도 크게 일어나고 있을 때 무료일 때 모두 다 무료 혜택 한 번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이번 불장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종목들 이렇게 함께 알려드리면서 불장 졸업해 나갈 거기 때문에요. 이 기회 놓치지 않고 마지막 불장 잡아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비트코인 반감기 정말 이번 마지막 반감기 불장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과세가 붙기 시작하면 정말 답 없습니다. 이번 불장에 졸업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들 전문가와 함께 해 나가셔서 손실 줄여 나가시면서 수익 크게 잡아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설명드릴 거고요. 소포 홀더분들 지금 하락 추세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이유나였고요. 내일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